자, 들어갑니다. 그래서 밑줄친 none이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 none, none. 이 단어들 보시면 slush, 철벅철벅 튀다, devastate, 황폐시키다. 잠깐 볼게. 여기에 interesting thought 뭐래네?
흥미로운, 재밌는 생각이 있다.
재밌는 생각이 있다. 아, thought. 뭐 think라는 동사도 있지만 thought 하면 명사. glacier가 뭐?
레이스 그 빙하.
glacier, 빙하가 started reforming,
재사용,
재형성.
재형성.
다시 만들어진다면 빙하가 다면 they have a great deal more 어떻게 된다? 그것들은 크게
더 좋은 길.
좋은 어떤 거래가 된다. 좋은, 그러니까 물이 현재 draw on 뭐니 끌어당기는 크나큰 어떤 뭐 변화가 있을 거다.
거래가 된다.
뭐 거래 상황이 있을 거다. 어떤 경우냐면 허드슨 베이란데 Great Lakes, 그다음에 수백 개 수천의 호수, 카나다 호수들이 어떻게 된다? 가져오는 게 경향이 있다. 빙하가 형성되면 none of which 뭐니?
None of which.
그것의 어떠한 것도 어떤 다 존재하지 않게 된다.
그것이 어떠한 것도 존재하지 않다.
아, 그 마지막 ice sheet 빙하 조각이 연료로 존재할 수 있지 않게 된다. 자, 이 뭔 소리인지 계속 볼게. 그래서 그것들은 매우 much quicker 뭐니?
더 서둘러.
좀 더 빠르게 빠르게 커간다.
빠르게 빠르게 커간다.
커져간다. 그리고 만약에 그것들이 advance 다시 발전되기 시작하게 만들어지기 시작한다면 what exactly we do? 우리는 정확히 무엇을 해야 되냐? Blast them with TNT. 뭐다?
TNT로 폭탄.
TNT로 폭발해야 되냐? 그럼 이게 무슨, 왜 폭발을 시켰냐? 빙하가 만들어지면.
그게 사용?
그러니까 뭐냐면 빙하가 많이 만들어지면 어떤데? 이제 문제가 생겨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보면 재미사고 빙하가 다시 시작되면 어떤 크나큰 변화가 있다. 물이 현재 끌어당겨진다. 뭐냐면 이런 bay, 뭐 호수 수백 개 이런 카나다 이런 어떤 것도 자, 마지막 여기 ice sheet 얼음 조각에 사용될 연료로 사용되어지는 존재하지 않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좀 더 빨리 자라게 된다. 만약에 다시 시작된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 건가? 그러니까 빙하기가 다시 들어오면 우리는 어떻게 되냐 이거지.
네. 생각하는 거예요.
이제 가상을 해보는 거죠. 예측해보는 거죠. 아, 빙하기 들어오면 그걸 폭발시켜버릴 거냐? 이 말이지. 자, 그러면 64년도 그 다음에 띠리리리 그 설명 나와서 또 거의 3,000마일 띠리리 지진, 자, 수백 개 마일 wilderness 어떤 지역을 황폐화시켜 버렸대. 그럼 much of it 그것도 glaciated 뭐 모르면 넘어가고. 자, 어떠한 효과, 이러한 모든 거는 알래스카 빙하에 어떤 영향을 끼친 거냐. 자, 알래스카의 빙하에 어떠한 영향을 끼쳤냐 이 말이야. 지금 알래스카 빙하가 있잖아. 그럼 앞에 보면은 자, 알래스카 빙하에 어떤 영향을 끼쳤다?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 그럼 다시 봐. 앞에 위에 보면 뭔 소리였지? The quake, 그 지진이 2,000, 24,000 square의 wild 어떤 지역을 황폐화시켜버리고 그 다음에 거리, 앵커리지의 거리는 자, 20피트만큼 떨어졌고 뭐냐면 또 볼게. 거의 3,000마일의 텍사스 물이 slush 철벅을 뛰었는데 swimming pool에 어떤 경향이냐면 64년도에 가장 큰 지진이 있었대. North America에 rocked 알래스카에 충격을 일으켰대.
와,
20만 메가톤. 이게 뭔 소리 이거 지금?
그거 얼음 때문에.
이 얘기지. 지금 얼음이 우리 가정해 보잖아. 빙하 다시 시작하면은 아주 빨리 진행이 될 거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 그럼 폭발시킬 거냐 했는데, 자, 예를 하나 들어서, 자, 1964년도에 뭐가 있었단 말?
지진.
지진이 일었는데, 어? 그 지진으로 막 여기저기 사건이 벌어졌는데, 빙하는 어떻게 됐다? 알래스카의 빙하는 어떤 영향도 미치지 못했다는 거야.
어떻게
그러니까 이거 폭탄 터뜨려도 어쩔 수 없다는 거야.
그냥 유지된다.
그러니까 빙하기에 들어와 버리면 어떻게 된다? 이게 다 얼어 죽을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none이란 말은 아무런 것도 영향이 없더라. 그래서 자, it would be of no use. 어떤 방법이 없다. 그 glacier 빙하를 파괴를 노력해봤자 of no use. 소용이 없다.
사용 소용이 없다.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소용이 없다. 그래서 the melting glaciers. 자, 볼게. 녹는 빙하들은 자, 진행을 시킨다. sea level 해수면의 높이를 상승을 유발시킨다.
상승은
뭐 이건 개소리고 날리고. 알래스카의 wilderness, 알래스카의 어떤 황무지는 해롭게 되지 않는다. 빙하에서 해롭지 않다. 뭐 이거는 좀 쓸데없는 말이고. Reforming glacier, 그러니까 재형성되는 빙하는 자, spread 퍼지지 않는다.
빙하 재형성.
북아메리카지는 퍼지지 않았다. 자, 원인, 그 빙하가 재형성되는 원인은 자, 지진을 포함하지 않는다. 뭐 원인 얘기는 안 나오고 가정해 보는 거지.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빙하기에 다시 들어왔을 때 어떻게 할 거냐. 뭐 뭐다? 뭐 폭발시켜도 어쩔 수 없더라. 그러니까 받아들여야 된다 이런 상황 같아. 이 논지는. 그래서 답은 1번.
이렇게 보시고, 잠깐만 한번 끄고 단어.